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유있는 리액션 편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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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갑습니다. 진짜 대단한 또 반응과.
어, 뭐 생각보다 진짜 너무 많은 댓글과 또 응원의 댓글들.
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댓글에 또 굉장히 많았어. 다음 곡 바로 임영웅님의 무지개. 얼마 안 됐거든 나온 지. 오늘 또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무지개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준비했습니다.
오!
혹시 그때 저희가 봤을 때 파리 아니냐 막 이랬잖아요.
네, 프랑스.
프랑스?
네.
어.
그거
그날 같이 찍은 느낌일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같이 찍었다고 댓글 좀 달려 있었던데.
아, 예.
어.
저희가 프랑스라고 얘기했는데 아닐까봐 다 편집했거든요.
어, 음.
결국 프랑스가 맞았어요.
아.
그래서 댓글에 내, 우리가 프랑스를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촬영 때는 프랑스라고 했습니다.
<laughs> 프랑스겠지?
전 프랑스에 한 표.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
의미가 있을까요? 네. <laughs>
자, 여튼 오늘 이제 임영웅님의 또 신곡 중에 하나지 무지개 리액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길이 음악이 다른 스타일이겠지?
어, 기대돼. 어, 기대돼.
음.
프랑스죠, 프랑스.
무지개. 어, 제목만 봤을 때 낮일 줄 알았는데 밤신이네.
이렇게 밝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음. 어, 노래 밝네.
음.
아, 목소리가 진짜 너무 좋아요.
원테이크야?
어? 그런 것 같은데?
어우.
오.
오, 노래 너무 좋다.
나는 이런 멜로디 라인을 더 좋아하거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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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진짜 원테이크인가요, 지금?
원테이크네.
진짜 원테이크네.
어, 원테이크네.
쭉, 쭉 가시나?
그래서 끊을 수가 없었어. <laughs> 어디서 끊을 타이밍을 잡기가.
어. 네.
아, 그러니까 이런 멜로디 라인이구나. 근데 좀 신기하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보이스 톤이 완전 다르네.
음.
뭐라 해야 되지? 음악적 스타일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적재적소에 이렇게 좀 쓰는 것 같거든.
매력 중에 하나 또 다재다능한 그런 목소리가 있으니까.
근데 그 진득한 목소리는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있네요.
음.
그리고 일단 뭐 우리는 또 뮤비 리액션이다 보니까 음악 평론가는 아니니까 또 뮤비를 또 보면 또 이런 컨셉도 얘기 안 하고 갈 수가 없지. One take. 사람들 가장 오해할 수 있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 제일 쉬운 촬영 아니야? One take.
꿀, 꿀이지 않냐, 원테이크.
음.
아, 꿀 촬영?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앞에서 이렇게 오오 슈, 오, 오, 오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끝나버리는 게 또 원테이크 촬영 아닙니까?
가 아니라는 거지.
네.
어, 일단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이게 보통 해외 촬영할 때는 그 퍼밋이라고 해가지고 그 허가를 받고 보통은 찍을 텐데 인원 통제를 한, 한 명이 없어.
네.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그 샷이 좀 크게 빠졌잖아.
맞아요.
네.
크게 빠졌는데도 사람이 한 명도 안 지나가는 게 너무 좀 신기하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촬영에서 되게 어렵거든. 통제도 쉽지 않고 촬영 진짜 겁나 열심히 찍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지나가다 카메라 쳐다본다.
음. 뭐요?
어, 촬영, 촬영 중이에요?
어,
하면 이제.
뭐 하는 거야?
그러면은 다시 찍어야 돼.
그런 포인트가 있는 컨셉이지.
어, 촬영 안 끝내요.
안 끝내. 야, 이거 다 켜뒀네, 그치?
야, 어.
라이트. 이런 게 카메라도 카메라지만 아티스트가 되게 잘해야 돼.
음.
음.
이게, 이게 연기를 계속해야 되잖아.
어색해지면 안 되잖아, 중간에.
어.
어, 어. 음, 뚜뚜 너무 좋아, 뚜뚜 이쪽.
어, 나는 저 포인트가 너무 좋은데? 노래가? 예측이 안 되는 멜로디. 뭔지 알지?
음.
어.
따라따라따라라.
처음 들어보는 멜로디. 다시.
저 라라라랑 뚜루루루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따라라라.
와, 사람이 없어.
빌리긴 했겠다.
어, 거리가 너무 예쁜데?
음. 네.
오우, 야.
오, 뭐야?
오.
갑자기 사운드가 변주되네.
바뀌네?
아. 어허.
아유, 노래 좋다.
아, 저 오토바이 한번 지나간다.
음, 저 뒤에도 이제 사람
어, 한 토바이 지나가네?
<laughs> 어, 어.
정리하는 거.
와우.
어, 이거 강이랑 이렇게 딱.
여기가 엔딩점을 이렇게 잡았네. 어, 제목이 올라오겠지?
오, 이거 센 강인가?
어, 어, 가리.
어.
Imhero.
어, 갑자기 이게 나오네? <laughs> 어, 전혀 다른 스타일. <laughs> 이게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를 찍으러 갔을 때 저거를 같이 찍은 컨셉인 거겠네.
네, 맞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어,
상당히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일정이. 예.
일정도 힘들었겠지. 근데 노래만 들었을 때, 아, 딱 그게 딱 떠올랐어. 콘서트를 하면 보통 이제 일 부, 이 부처럼 좀 나눠지잖아. 일 부나 이 부 시작점 때 딱 부를 것 같아.
음.
처음에 이제 관객분들 만날 때 이렇게 같이 따라 부르고 딱 부를 것 같은 노래 스타일이다.
음.
일단은 그래도 뮤비를 봤으니까 우리만의 리뷰.
어, 일단 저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인트로 때 밤일 줄 몰랐다고.
어, 제목만 봤을 때.
어, 제가 봤을 때 무지개 했을 때 낮이어야 되니까
어,
음.
일단 밤에 시작을 하고 거의 one take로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감독님이 되게 좋아하시는 그 뿌연 필터 돼가지고 이제 가로등이 되게 뿌옇게
어, 필터 많이 됐지. 어.
음.
보이는 뭔가 새벽 감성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았다. 노래랑 새벽 감성이랑 영웅님이랑 예, 예, 되게 이 세 가지가 너무 잘 붙어가지고 어, 되게 둠칫둠칫하면서 잘 본 것 같아요.
안 붙을 것 같았는데 잘 붙지. 어. 이게 아마 무지개라고 하면은 굳이 테마로 따지면 좀 몽환적이랑 좀 가까울 수 있는 테마인데, 아까 말한 대로 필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녁에 그 거리가 그냥 좀 몽환적인 거리가 됐잖아.
음,
그게 그러니까 말한 대로 제목이랑 잘 붙고 음악의 스타일이랑 잘 맞는 느낌이지 않나. 어.
음, 무지개라는 분위기와 밤거리가 상반돼서 좀 의아하긴 했었는데, 근데 이게 아마 현실적으로 다가갔을 때 그 모든 공간을 다 빌리긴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치. 허가를 다 받기는 어려웠을 거야 사실. 어.
예, 예. 그래서 아까 보면 사람이 몇 명 있긴 했었잖아요.
어.
프랑스가 저녁에 일을 되게 빨리 마치기 때문에 그 한적한 곳을 골라가지고 촬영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또 들더라고요.
음. 보통 이제 one take 촬영을 하게 되면은 아까 말한 대로 촬영 자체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끝날 수도 있어. 오래 안 할 수 있지만 one take 촬영이 성공적으로 되기 위해서 그 앞단의 리허설과 카메라 동선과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에서 이거를 보여주고 맨 마지막엔 저 강을 보여주자. 그러니까 이런 계산적인 게 들어가야 되고, 제작자 입장에서 계산도 있지만 그 계산 안에서 아티스트가 또 그거 맞춰서 움직여줘야 되잖아.
음. 음.
근데 하다가 갑자기 아티스트도 쉽게 말해서 뭐 한 번 약간 내가 모니터를 해봤는데 포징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 그건 다시 가야 돼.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촬영하는 입장에서도 다 좋았는데 아 근데 여기에서 카메라가 조금 더 빠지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또 보이면 다시 찍어야 돼.
음.
그러니까 사실 이게 반복이 엄청 많을 텐데 이게 또 모르겠어. 굉장히 또 프로다 보니까 오히려 뭐 한두 테이크에 끝났을 수도 있어.
음.
오히려 그냥 리허설 한번 해보고 아 느낌 알겠다, 바로 테이크 해가지고 바로 끝났을 수도 있다. 그런 컨셉이고, 나는 이제 일에 좀 쩔어 살아서 티비를 이렇게 많이 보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임영웅님에 대한 어떤 스타일과 음색과 이런 것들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접하고는 있는데, 아까 딱 말한 것처럼 다재다능하다라는 포인트는 나는 음악적인 그 변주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나는 이 우리 직전에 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완전 발라드, 그리고 이제 트롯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근데 이 멜로디의 음악을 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
음,
음, 노래를 진짜 잘한다는 게 느껴져요.
음,
그 전에 불렀던 발라드나 트롯이나 그거에서 톤은 그대로 가져오되 그 분위기가 바뀌는 게 안에 있어서.
그러니까 본인의 톤은 굵직한 게 있는데 어찌됐건 음악적인 테마가 바뀌면은 그거에 맞춰서 또 바꿔줘야 되는 게 있잖아.
음,
레인지가 굉장히 넓은 거잖아. 레인지가 넓은 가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끼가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사실 그때 말한 것처럼 가수가 직접 출연할 수도 있는 거고, 사실 내가 얘기했지만 아무한테나 계속 흔하게 제안할 수 있는 컨셉은 아니야.
음,
음,
아, 저희 우리 프랑스 왔으니까 저 one take 한번 찍어볼래요? 라고 이렇게 그냥 누구한테나 이게 흔하게 제안하기는 어려워 사실은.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을 흔쾌히 받아주고 소화한다는 거는 레인지가 넓은 가수다라는 거는 딱 봐도 알 수 있는 거지.
음.
어쨌든 노래가 너무 좋다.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 장르 중에 이런 노래를 되게 좋아해. 특히 이런 시즌에 바다를 가고 싶은 또 이런 시즌 있잖아.
음. 네, 어디 여행 가고 싶은.
어, 그런 시즌에 듣기에 굉장히 좋은 노래지 않나.
음. 뭔가 떠나는 이런 노래들 몇 개 듣는 것들이 있거든요. 추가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또 많은 분들의 댓글로 건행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았어.
건, 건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어, 좋은 단어잖아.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눌러주셨어. 어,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혹시나 또 못 눌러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틈에 또 한 번 더 눌러주시고 댓글로 또 많은 반응 또 보내주시고 또 추천 리액션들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유있는 리액션이었습니다. 안녕.